항상 최신식으로 원딜 강의가 올라오는 땅우양 유튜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케이틀린 한 판 딱 하면 미친 제라스 바로 욕을 박아버리네. 케이틀린 버프 또 먹어서 한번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라인전에서 이렇게 럭스랑 진같이 견제형 나왔으면 이제 기발 드셔도 좋아요. 그냥 룬이 이렇게 드는데 여기서 기발로만 바꾸시면 되고요. 상대팀에 탱커 한 명 이렇게 나왔다 하시면 이제 여기서 체력체력복 드시고, 보시면 씨씨기가 니코, 럭스, 진 있잖아요. 세 개 이상 있으면 정화 드셔도 돼요. 뭐 예를 들어 니코 하나만 있으면 될 필요는 없는데, 예를 들어 좀 확정 씨씨 좀 많거나 이렇게 씨씨기가 좀 많다 싶으면, 맞으면 좀 많이 위험할 것 같다 싶으면 정화 드시면 좋습니다. 라인전에서 이 대 이 하고 싶으면 힐, 둘 다 쓸데 없을 것 같으면 유체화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케틀은 체력 체급복 바를 잘 받는 게 원딜 중에서 체력이 낮습니다. 케이틀린이 체력 체급복을 잘 받기 때문에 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있는 서폿은 바드, 럭스, 다음에 견제형 뭐 카르마, 뭐 제라스 나쁘지 않긴 한데 같이 연계되는 서폿이 좋아요. 덫이 연계되는, 뭐 그램이랑 나쁜 건 아니지만 제 생각에 딜 서폿이 좀 애매하게 안 어울리는데 뭐 이런 제라스 같이 견제형 딜 서폿은 괜찮은 것 같아요. 라인전이 만만하면 수학낙 가시고요. 아니면 롱 소드 가시면 되는데 럭스 견제 때문에 롱 소드 가시는 게 체력 물약이 더 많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충전형 물약 사냐 물어보는 분도 있는데 충전형 물약은 좋긴 한데 이제 체력을 백밖에 안 채워줘요. 이거는 백오, 백이십 채워주거든요. 웬만하면 충전형 물약은 안 간다 보시면 돼요. 그냥 직 귀환해가지고 가는 거지. 케틀이 요번에 버프 먹은 게 저번에도 영상 올렸을 때 버프를 먹어서 올렸었잖아요. 궁극기 데미지랑 패시브 데미지. 근데 요번에 헤드샷이 이제 개수가 하나 줄었어요. 그래가지고 헤드샷이 정말 잘 터져서 어찌 보면 케이틀린이 타워도 더 잘 밀게 되는 거죠.
서류 작업보다는 한 장이 낫죠.
라인 푸시도 더 빨라지고 훨씬 좋아졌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부시에서 치면 헤드샷 스택이 두 개씩 쌓입니다. 만약에 leash라 하면 부시에서 쳐주세요. leash 안 하는 게 좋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이 하면 해주시고.
보안관 부르신 분?
이즈리얼 상대로 되게 좋아. 알리 상대로도 사거리 벌리기 나쁘지 않아서. 제가 보기엔 진짜 다이나만 조심하면 거의 안 노려질 것 같긴 한데 이렐리아는 거리가 제가 길어서 안 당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이런 판은 라인전에서 킬이 거의 안 나올 거거든요. 최대한 미니언을 잘 먹는 느낌으로.
진정한 전문가는 모든 걸 밝혀야 합니다.
마오카이랑 덧연계하기는 조금 빡세서 덫이 연계가 좀 잘 돼야지 막 라인전에서 상대방 잡거나 막 그러는데, 그러는 거 아니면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미 수학이나 샀습니다. 이즈 알리 자체가 막 세진 않, 않거든요. 제가 막 거리를 알리한테 주는 거 아니에요. 확실히 헤드샷 빨리 차긴 한다. 와, 이 원래 leash할 때 헤드샷 두 번 절대 안 터지는데 두 번이나 터지네.
너와 네 진술은 본부에 넘겨.
확실히 헤드샷이 버프된 게 많이 느껴져. 방금처럼 보셨죠? 제가 A 눌렀는데 저렇게 사거리 줬을 때 때려도 되고요. 덫이 연계가 안 되면 이 레벨 꼭 덫 안 찍으셔도 돼요.
봉사하러 온 게 아니야.
그냥 이 찍으셔도 돼요.
지키려고 온 거야.
와드 하나 박아놓을게요. 이게 밀면 마오카이가 못 들어가거든요. 제 생각에는 중간에 있어도 막 들어갈 각은 안 나올 것 같아서 라인을 밀어서 이게 밀어넣으면 좋은 점이 시야 먼저 따, 따기도 좋고 상대방이 잘 놓쳐요. 미니언을. 밀어놔도 나쁘지 않아요.
조사 준비됐어. 이제 항복하시죠.
여기서부터는 다이나 좀 신경 쓸라 할라 했건데 바로 top이 보였네요. 왜냐면 녹턴이 윗바위게 먹을 때 만약에 위에 안 보인다 그럼 무조건 다이나가 거의 웬만하면 아랫바위게거든요.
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지 않겠어.
정글러들은 아랫바위게 많이 먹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갔을 때 방금 보셨죠? 저렇게 비좁은 공간에 들어가서 무빙 할 수 없을 때 Q를 날리면 저런 거 하나하나가 누적이 되는 거거든요. 이번 타이밍에 타워를 긁어서 한 칸 먹어볼게요. 잘, 이거 잘 따라오셔야 돼요. Q 한번. 방금도 저기 무, 쩔로 무빙 치면 별로 안 좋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타워 양옆에다가 아니면 저기 뒤쪽에도 좋아요. 뒤에다 깔면 잘 안 보이거든요. 타워 바로 여기 뒤에다가 라인 보시고 라인이 대포 웨이 볼 때 집 가시면 좋습니다.
좀 파헤쳐볼까?
지금 보시면 라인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죠. 제가 계속 Q는 계속 이렇게 무빙 뭔가 못할 것 같은 공간에서 왼쪽 오른쪽 이렇게 무빙 못하는 쪽에 쏘시면 좋고, 이제 다음 웨이브 무조건 대포거든요. 상대방도 아래 오고 싶어 할 때라서 밀고 집 갈 거예요. 여기 다이나 올 수도 있거든요. 이러면 계획이랑 다르게 상대방이 안 밀렸으니까 한 라인 빨리 밀고 집 갈게요. 왜 라인전 이기는데 집 가냐면 시야를 핑와 같은 걸로 더 잘 잡기 위해서, 그 다음에 상대방이 어쨌든 간에 라인을 먼저 밀고 집 가면 상대방도 미는데 시간이 걸려요.
기다리고 있어. 금방 올게.
이거 밀고 무조건 집 가야 되거든요. 상대방은. 그죠? 무조건 밀고 집 가야 되기 때문에. 그다음 이거 유체화 들었을 때 좀 팁을 드리자면 안 밀고 가네? 안 밀고 가면 더 이득이에요. 상대방이 이걸 왜 밀고 가야 되냐면 자연스럽게 저희 쪽으로 당겨져요 이게. 그래서 상대방이 라인 손해보고, 그다음 유체화 들었을 때 한번 이 유체화 진짜 쓸데없을 때 이렇게 라인 복귀용으로 쓰셔도 좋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 라인 당겨지죠. 이게 라인을 무조건 선으로 이렇게 밀었을 때 이득을 보게 이렇게, 이렇게 돼요.
제가 절대 그럴 리 없.
그럼 상대방이 그러면 라인이 당겨지고 이제 저희 갱각도 나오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라인 놓치죠. 계속 이렇게. 그래서 이제 케이틀린 하실 때는 라인 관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왔을 때 다시 밀어서 아까처럼 상대방이랑 미니언 벌려주시고 타워 긁어먹는 느낌으로 용 같은 거 못 해주셔도 좋아요.
당장 살벌한 악사가
내가 라인 밀고 용 갈 수 있을 때.
일어나면
다이나 와도 되잖아. 녹턴 있잖아 여기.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지금은 뒤에 녹턴이 있어서 무조건 이기는 싸움이라 다음 라인 먼저 밀고 갈게요. 케이틀린의 장점을 계속 생각하세요. 어, 집 가기 전에 공 한번 쏴주시고 공을 그냥 피 까는 용도로 쓰셔도 되거든요. 이러고 집 가면 이즈리얼 또 한 라인 더 밀고 집 가야 되는데 이 라인 보시면 대포고 빨리 못 밀 거예요. 조용히 해! 케이틀린 강의하는데 왜 계속 케이틀린 뭐라 그래? 그냥 봐! 일단 이거 대포를 놓치게 하려고 노력을 좀 해보고, 아, 이 대포 먹어. 빨리 빨리 먹어 먹어 먹어. 왜 안 먹어? 그렇지, 깜짝 놀랐잖아. 대포를 못 먹었죠 상대방은. 이렇게 차이 벌려주시고 타워를 계속 긁어먹으시면 좋아요. 똑같이 공 쏴주시고 서포트 없을 때 못 맞아주잖아요 상대방이. 이럴 때 쏴주시면 그냥 꼭 막타로 안 쓰셔도 어제 궁극기 쿨은 돌리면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 뒤에다 깔아놓으시고 들어와도 돼요. 알리 있으니까 빼자 한번. 알리공일 때는 조금 이제 우리가 이김. 치속 계속 유지해주시고 치속은 유지했으면 있으면 좋고요. 와줘. 우리 우리 올 수 있잖아. 빨았어 내가. 다이나 있을 거거든요. 너 왜 안 뺐어 친구? 너 풀도 있는데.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쉽다 친구야. 아니 어 그래? 마음은 알겠어. 날 살려주고 싶어서 그런 거 같긴 한데. 어, 잘 막았네. 아, 내가 덫을 좀만 더 잘 깔았어야 되는데. 와, 잘했다. 인정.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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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없구나. 아, 미안하다. 내가 맞았으면 안 되는데. 뭐 너 왜 죽어 가가지고 안 죽지. 풀, 아니 풀을 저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풀을 쓰네? 나 헤드샷 한 대 치려고 앞으로 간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리 궁 빠졌잖아. 어, 잡자 잡자. 이 뒤로 밀어줘.
제압되었습니다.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쉽다. 까비. 조금 아쉽다. Q만 맞았으면 죽었을 텐데. 혹시 이즈리얼이 나한테 플을 써서 저 죽일까봐 플래시까지 쓴 거거든, Q 쓰면서. 아, 아쉽네.
적이
와, 이거 바로 죽는다고? 죽였니? 나이스. 템을 웬만하면 무한의 대검 가거든요? 아, 그냥 무한의 대검 갈게요. 어차피 돌풍 가도 죽을 거야. 웬만하면 돌풍 안 가긴 하는데 진짜 말도 안 되면 돌풍 가긴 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 용을 챙기고 그 다음에 타워를 미는 게 제일 목표예요, 케이틀린은. 근데 이 판처럼 좀 정글이 말리고 미드가 지금은 잘해 보이지만 처음엔 그렇게 잘하지 않았어가지고 그런 판이 있거든요. 미드 정글이 말리면 케이틀린도 자연스럽게 압박하는 능력이 막 조금은 떨어져가지고 제일 좋은 게 타워 다 깨러 다니면 케틀이 진짜 좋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달려가보고. 아, 맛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 뒤에다 하나 깔아주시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 계속 까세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래로 오거든요. 계속 한타 때 덫을 미리 깔아주는 습관 무조건. 방금 좀 Q 팁을 드리자면 나는 널 안 보고 있는 척 하면서 방금 좀 Q 맞추시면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템은 워낙 세게 나와가지고 다이나 이 스킬 이 붙는 거거든요. 그게 좀 사거리가 거의 케이틀린 평타급이라 좀 길어요. 다이나 야스오공 같이 맞으면 위험해서 다이나 공 빠지는 거 아니면 이제 안 하시는 게 좋은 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답이 어- 없다 물리면 바로. 지금 이제 집 갔죠. 다이나 전령 먹고 판단을 좀 빨리 해야 돼요. 이렐리아가 오른쪽에서 올라오면 제가 죽을 수도 있긴 한데 안 오네요. 그러면 지금 타워를 밀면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가주셔야 조금 편해요. 이렐리아 계속 눈으로 보세요. 왼쪽에 다이나 오고, 다이나 공 없긴 하거든요. 한 턴만 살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당했습니다.
진짜 억울해. 방금 보시면요, 이제 이렇게 무난한 판에는 삼 코어에 연사포 가주셔도 좋고요. 조금이라도 데미지가 안, 안 드는 것 같아. 도미닉을 가시면 돼요. 삼 코어 도미닉 진짜 잘, 나- 잘, 딜이 잘 나와요. 그 다음에 피바라기는 제 생각에는 가도 좋은데 그냥 피바라기보다 연사포가 더 좋더라고요. 그냥 상대팀 딱 때려봤다, 어우 데미지 왜 이렇게 안 박히는 거지 할 때 그냥 가세요. 때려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냥 못 컸어도 그냥 도미닉 가세요. 못 컸을 때도 도미닉도 은근 딜이 잘 나오기 때문에. 장막 있으니까 공 쏘지 마세요. 노플인 거 인지하시고 눈으로 보셔야 돼요. 알겠죠 여러분들? 뭐가 빠지는지. 그 다음에 어머 무서워요 덧 이렇게 네 개 깔아놓으면 그래도 조금 상대방이 무빙이 견제가 됩니다. 이거 어제 깨졌어요.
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런데 조심. 그러니까 뭔가 가면 위험할 것 같을 때 수정구를 가시면 좀 좋아요. 나 가보긴 할게. 다이나 공 봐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이나 공 있잖아요.
아군이
와요, 공 써야 돼요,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덫을 미리 깔아놔요. 케이틀린 E 빠졌고. 이렐리아.
적 트리플 킬.
아프지 생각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찌면 이렇게 상대방 스킬을 미리 예측하면 좀 편해요. 참 쉽죠? 라고 말하면 뭔가 밥 아저씨 마냥 말하는 것 같잖아. 덫을 계속 한타 때 깔아주는 게 좀 포인트. 덫을 밟아야 데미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static을 가는 이유를 알아야 돼요. 선push 라인 푸시가 되기 때문에 선 static 가주시고요. 돈을 끝까지 모으고 집 가는 습관은 버리시면 좋아요. 템 그냥 조금이라도 이렇게 나오면 사세요. 그 다음에 충전용 물약은 후반에 의미 없습니다. 핑화를 사세요. 핑화를 템을 꽉 채워놓으지 마시고 어느 정도 핑화를 채워주세요. 사 코어부터는 템 꽉 채워도 놔도 되는데 삼 코어까지는 계속 핑화 이제 사는 습관 들이시면 좋아요. 핑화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학교 나갈 때 이제 계속 연필, 뭐 샤프 이런 거 챙겨가죠. 똑같아. 핑화가 좀 그런 느낌.
훌륭했어.
일단 먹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깔아주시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이나가 만약 풀 썼다. 풀 바로 반응하세요. 웬만하면 바로 반응하면 공 안 맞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게 죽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실수했다. 방금 이렐리아 E 깐 거 알고 있었는데 피할라 했는데 못 피했어.
제압되었습니다.
이렐리아는 E 하나 맞으면 뒤져야 돼가지고 이거는 좀 제가 못한 거예요. 아, 얘네 바로 바로 치네. 아, 아쉽다. 이길만한 데가 아니네. 아, 내가 죽었으면 안 돼. 안 죽고 바로는 막았어야 되는데. 아지리아 보여줘. 많이 찔렀다. 이, 이거 봐줘. 아지리아 열쪽. 누군지 모르겠지만 내 마음의 소리가 들리니? 그렇지. 이렐 상대할 때는 궁, E 절대 맞지 마세요. 후반 가면 Q 하나만 거리 줘도 몰락 맞고 죽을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렐한테는 거리 안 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일단 미드 아지리아가 먹고 있으니까 저 bottom 먹을게요. 지금 다이나 나왔죠. 이쪽 올 확률 크잖아요. 그죠? 다이나 간다 핑 찍어주고. 여기서 어차피 도미닉 가야겠다. 얘 내가 보기 이제 방템 가네. 원래 피바 갈라 했는데 도미닉 가야겠다. 슬슬 방템 두릅니다. 이즈 노플이고. 다이나 가요. 다이나 궁 있나 봐봐요. 궁 빠지는 거 봐요. 눈으로. 다이나 궁 빠졌고. 알리 더블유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해주시고. 스킬 너무 다 맞는 습관 들이지 마요. 야스오 죽어있고 알리 나한테 못 오고. 알리 죽었다 이거.
자, 이즈리얼.
아, 근데 풀쓰기 아까워. 방금 평타를 계속 안 치, 아, 안 친 이유는 시야가 사라져가지고 궁을 못 쓸까봐. 원래 평타 치고 마지막에 궁 쓰는 게 좋은데 야스오는 일 대일 못 이겨요? 장막 있으면? 장막 없으면 이길 것 같은데. 와, 나 차, 돌풍인 줄 몰랐네? 와, 뭐야, 돌풍이었구나. 방금 거리를 벌리면 제가 이기는 거라 거리 벌린 건데 돌풍 가는 줄 몰랐네. 짜식이 겉멋이 조금 있구나. 좀 당황했어 방금. 근데 웬만하면 먼저 치면 거리 벌리면 이기기 때문에. 어, 이거 맞았다. 얘 물자. 그다음에 뒤에 텔. 어, 데미지가 안 달아. 이렐풍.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프지? 다이나 계속 생각? 막 들어오거든요. 앞으로 들어갈 때 딜 애매하게 할 것 같으면 들어가지 마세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공 빠진 건가? 다이아 친구들은 더 빠지면 핑을 안 찍어줘가지고.
포탑을
이러면 바론이 먼저 나오니까 바론 쪽이 더 작업하면서 낚시해주시면 좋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오 형이 내 생각에 풀을 잘 안 써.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나 엇가조심. 막을 때 제일 좋은 거는 덫을 그냥 일직선으로 깔아주시면 웬만하면 좋아요. 왼쪽에서 알리 마공 전멸. 거리 벌리면 알리도 애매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알리 풀 없으면 좀 애매하니까. 나르 저기 간다니까 호응할 준비. 오른쪽에서 이를 나올 수 있어. 알리 먼저 피 까놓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저게 죽네? 이게 버프 먹은 케이틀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치 아낄게요. 다이나 노고. 원, 투, 쓰리 내꺼. 와, 상호야 감 죽었다. 좀 아쉽다. 이렇게 하면 케이틀린 버프 먹은 거, 이게 진짜 패시브가 생각보다 커요. 타워 미는 거랑 라인 미는 게 너무 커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게임을 게임을 좀.
<laughs> 누구야? 처음 보는 형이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늘도 댓글 읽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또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잘 보내셨나요? 저는 오늘 게임을 하도 많이 져가지고 아 최근에 너무 팀원이 너무 없어요. 오늘 일곱 시간을 게임했는데 같은 팀으로 잡힌 서포터가 서포 유저가 두 판, 세 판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억까당했습니다. <laughs> 안 웃기니까 책임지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안 웃기면 책임진다 그랬는데 웃긴데 이 영상 오늘 토크온 거 책임지세요. 제 배꼽 빠져서 잃어버림. <laughs> 토크온 재밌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봐서 왜 안 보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썸네일의 문제인가? 뭔가 생각보다 재밌는데 많이 안 보는 느낌? 물론 제 문제가 더 크겠지만 제가 생각한 것보다 요즘 토크온을 많이 안 봐서 뭔가 아쉽습니다. 오늘 저녁은 뭐 먹으셨나요? 저는 오늘 저녁을 먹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그냥 별로 생각이 안 들어서 오늘 저녁 이거 먹으세요. 프로틴 워터? 아니 개어이 없는 게 이 프로틴 워터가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만 오천 원이길래 한 열 몇 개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여섯 개에 이만 오천 원이더라고요. 그럼 하나당 사천 원꼴 아닌가? 하, 일단 돈이 아깝, 아까웠습니다. <laughs> 그냥 잘 보고 샀어야 되는데 저는 솔직히 이렇게 비싼 줄 몰랐어요. 여러분도 잘 보고 사시고요. 플레 삼까지 올렸습니다. 축하드려요. 군대 가지마. 저는 면제라 눈이 안 좋아요. 제가 좀 제 유튜브가 좀 그런 게 다 영상 보는 게 아니라 뭔가 자기한테 도움되는 것만 본다 해야 되나? 물론 당연히 그런 거긴 한데 아, 다 볼 수 있도록 제가 매력적이어야 되는데. 하여튼 오늘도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다음에 봐요. 생방송도 심심하면 한 번씩 오세요.